지글지글. 야, 한별아, 너 사진 안 찍는다. 찍어도 되겠냐? 찍어도 돼? 어우, 우리 또 저 한별이 미모를 또 우리 처음으로, 어머, 예, 아, 야, 우리 또 외대 학생, 우리 미래의 탁구 이거 최고의 간판 스타. 아, 이 승마용으로 하면 뭐라 그래? 승마용으로 하면 다크호스. 아, 옷도 블랙이야.
아, 아주 좋아.
블랙 마녀. 블랙 마녀.
우와.
Look like. 아, 우와, 우와, 우와.
우하하하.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요거 조회수 한 3천에 나오겠다. 야. 아.
우하하하.
음악 좋고, 그 지글지글 좋고, 삼겹살, 묵은지, From 부산, 묵은지 from 부산.
아주 좋다. 묵은지 굉장하죠 또. 그렇죠. 아, 우리 엄마 손맛.
자, Three layer pork, From 경동시장.
아하. 아하. 아, 경동시장.
아하, 경동마켓.
아.
아하.
그 영어는 안 하시는 게 낫다.
됩니다. 영어는 막 하는 게 영어야. 영어를 잘하는 놈이 무식한 놈이야. 나처럼 하는 게 영어 잘하는 사람이야. 자, all together, all together.